열고 수괄호 닫고 물결 삼십일 괄호 열고 금괄호 닫고 상영관 콜론 영화 이적개 스크린
자, 이십일 일부터 십 일간 하고요. 아, 영화의 전당에서만 하네요, 지금 올해는.
상영자 목록
여기에서는 화면해설 영화에 대한 정보는 없는 건가요?
전혀 없습니다. 지금 뭐 그냥 단순하게 어, 백구십이 편이고 어떻게 상영을 실시하겠다 이 정도만 개요만 나와 있지, 어, 참 배리어 프리 영화가 있는지 그런 정보는 전혀 내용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네. 메인 검색, 통합 검색을 이용해서 한번 제가 한번 화면해설 영화를 찾을 수 있는지 한번 찾아보, 찾아보겠습니다.
부산국 본문 바로가기 현 메뉴 바로가기 비프 방문한 링크 문자 영어 하기 거 세 문자 부산 본문 메뉴 바로가기 현재 페이지 비프 방문한 링크 에이션 컨
자, 이 뭐 통합 검색 한 창도 없네요.
커뮤니티 다음에 있거든요. 돋보기 모양으로.
커뮤니티. 그래서 커뮤니티 다음에 하, 자, 이 보시면은 지금 보면은 자, 이제 검색이란 걸 찾고 있는데 지금 커뮤니티 밑에 있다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들어보시면
부산국제 커뮤니티 링크 목록 이코 underbar search underbar W png 그래픽 링크
search 피엔지 점 이라 이게 뭐냐면 이게, 이게 검색, 검색, 검색을 갖다가 지금 대체 텍스트를 제공 안 하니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지금.
이코 underbar search underbar W png 그래픽 링크
음, 음.
알림 도구 모음 보안 콘텐츠만 표시를 불감정 위험 모든 슬래시 W 부산 페이지 열림 부산국제
아직도 이런, 이런 대체 텍스트가 제공 안 되는 링크가 있다는 거, 메, 메뉴가 있다는 건 좀 의외인데요, 보면.
메뉴 바로 목록 비프 방문한 에이션 컨텐츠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편집장
아, 정말 진짜 당황스럽네요, 진짜. <laughs> 심하고. 방금 대체 텍스트가 제공이 안 되는 바람에 제가 검색을 못 찾았어요, 순간적으로. 못 찾았는데, 가보니까 지금 이게 대체 텍스트를 제공 안 하고 무슨 영어로 막 돼 있다고 자세히 들어보니까 무슨 서치 뭐 나와가지고 겨우 찾았습니다. 겨우 찾아가지고 지금 어, 검색창에 들어왔는데, 일단 어쨌든 간에 한번 배리어 프리라든지 화면 해설이라는 내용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한글 화, 면, 면, 해, 설 검색어 알림 도구 모음 보안 콘텐츠만 저작 일 콜론 일 역 개인 역 일 저 개인 문법 작품 부산국제영화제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자, 화면 해설에 대한 그 검색 결과는 지금 안 나옵니다. 그죠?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죠?
시, 각
시각장애인 한번 시각이라 한번 검색해 볼게요.
알림 도구 모음 보안 콘텐츠만 문자 개인정보 처리 부산국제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역시 시각이라도 뭐, 뭐 검색 안 되고요. 배리어 프리.
편집장 영어 한글 배, 리, 어, 크, 리, 검 알림 도구 모음 보안 문자 열 문자 열을 찾을 부산국제 검색 콘텐츠 모든 에이치 티 티 피 에스 부산 부산 페이지 열림 홍보 저작 일 콜 영 부산 상 부산국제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예, 예, 배리어 프리 역시 없습니다. 자막에 대한 설명이죠. 케이케이. 예, 저희 뭐, 뭐 검색으로는 지금 보니까 도저히 뭐 화면, 화면 해설이라든지 뭐 찾을 수가 없습니다.
케이케이 편집장 한글 작관적 문자 열을 찾을 수 부산국제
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저는 이 통합 검색으로서는 이제 뭔가 어떤 화면 해설에 대한 정보를 전혀 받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검색어를
자, 그러면 제가 일단은 이게 화면해설 영화, 아까 지금 극장물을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영화별로 쭉 내려가면서 화면해설 영화가 있는지
십이 세 이상 관람가 한글 자막 플러스 영어 자막 슬래시 대사시 가운데 점 청각장애인을 위한 배리어 프리 자막 상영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 지금 여기에서 배리어 프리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왜 아까 검색창에서는 배리어 프리가 검색이 안 되는 거죠?
그걸 저, 저도 잘, 그러니까 그 검색 자체가 뭐 어떻게 뭐 이런 모든 단어 뭐 관련된 걸 찾는, 찾다기보다는 뭐 하여튼 뭔가 좀 검색의 범위를 갖다가 아마 한정 지어 놓은 것 같습니다. 뭐 하여튼 그거.
어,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발렌타인.
발렌타인, 예.
도둑맞은 발렌타인 시간 이십 콜론 영영 상영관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
예, 여덟 시, 저녁 여덟 시입니다. 예, 상영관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십이 세 관람가 목록 끝.
십이 세 관람가. 아, 이상한 게 방금 아까 뭐랬습니까? 지금 시청각 영화라고 했는데 그 배리어 프리 영화를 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십이 세 관람가밖에 안 나오네요.
십이 세 관람가 목록 끝. 목록 십오억
십이 세 다음에 케이이, 그 다음에 케이케이.
음.
이건 안 읽어주나요?
<laughs> 안 읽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것도 읽어주는데 이건 또 안 읽어주고 있네요. 보니까 이거는
상영 십이 세 관람가
십이 세 관람가밖에 안 읽어줍니다. 보면 같아요. 음.
그러면 이게 화면 해설 영화인지 아닌지 확실치가 않은 건가요?
이제 불안해지는 거죠. 왜냐하면 어 아까는 화면에서 들어왔는데 지금 내용을 살펴보니까 또 십이 세 관람가밖에 안 나오거든요. 지금 보니까 왜 안 읽어주는지. 그러니까 페이지를 만들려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앞에 거, 앞에 거 읽어주, 이쪽도 다 읽어주면은 문제가 없는데 지금 이래 돼버리면 한쪽에서는 좀 십이 세 관람가밖에 안 읽어주고 한쪽에서는 십이 세 관람가뿐만 아니라 어떤 시청각 그 자, 화면에서 배리어 프리 영화라고까지 얘기를 해버리면 이게 어떤 정보가 맞는지 그때부터 혼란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사실은.
십 청산 콤마 유수 Days of Green 링크
청산유수라는 영화가 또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전체 관람가 배리어 프리 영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체 관람가 시 가운데 점 청각 장애인을 위한 배리어 프리 장애 상영 지브이 게스트와의 만남
자, 여기도 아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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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게스트와의 만남도 있네요. 더구나 이, 이 영화 상세 페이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산 콤마 유수 알림 도구 모음 보안 콘텐츠 상영관 영화의 전당 하늘연극장 십이 세 관람가
자, 역시 마찬가지로 십이 세 관람, 에?
상영 십이 세 지브이 게스트와의 만남 목록 끝. 지브이 십이 세 관람가
자, 보시면 자, 이 좀 이상합니다. 그죠? 정보가 좀 엉망입니다. 지금 보면은 저 잘못 들었나?
땅 십이 세 관람가
제가 앞에서 봤을 때는 전체 관람가라고 봤는데 지금 여기서는 또 십이 세 관람가래요. 또. 근데 지브이는 또 나오죠.
지브이 게스트와의 만남
예, 지브이는 또 게스트와의 만남은 또 있는데 역시 또, 또, 또 정보가 또 틀립니다. 이거는 이번 날, 그 연령대도 또 틀리고 십이 세 관람가까지 관람가라고 하고 역시 시청각이라든지 이런 배리어 프리 관련해서는 또 어떠한 정보도 나오지, 나오고 있지를 않습니다. 뭐. 근데 또 뒤에는 지브이는 또 읽어주고 있죠. 지브이.
지브이 게스트와의 만남
예. 지브이는 또 읽어주면서 왜 중간에 있는 어, 그 내용들은 안 읽어주는지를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왜 정보가 이렇게 흐트러지는지를 모르겠어요. 흐트러지는지를 정말로. 음, 십이 세 관람가, 전체 관람가와 십이 세 관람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닙니까?
다르죠?
예. 근데 지금 여기는 지금 십이 세 관람가, 이 기호도 십이 세 관람가로 돼 있나요?
아니요.
<laughs> 지, 아, 지, 그러니까 좀 이상합니다.
G로 돼 있습니다. G.
하여튼 이게 보면 왜 이렇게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무조건. 근데 그 지금 정보가 지금 엉망이죠, 엉망.
자가도시 부산국제 부산국제 영화의 전당 장애인을 위한 상영 지브이 게스트와의 만남
응. 여기는 지금 아까, 아까 맞죠? 이게 전체가 G 돼 있어갖고 전체 관람가 맞지 않습니까? 보면. 근데 아까 이 청산유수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면은 십이 세 관람가로 나온다는 거죠.
청산 콤마 유 알림 도구 모음 보안 콘텐츠 상영관 영화의 전당 하늘연극장 십이 세 관람가
십이 세 관람가 나온단 말이죠. 뭐.
뭐 십이 세 관람가를 읽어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G라고 돼 있다면서요, 뭐.
네.
어, 근데 십이 세 관람가를 읽어주고 있어요, 지금. 도대체 이 정체를 모르겠어요, 정체가. 도대체 왜 이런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어, 시청각 이런 것도 읽, 그, 배리어 프리라는 것도 읽어주지도 않고 있고, 근데 뒤에 보면은 또 지브이도 읽어주고 있어요, 지금 하여튼.
지브이 캐스트와의
그럼 십이 세 관람가에서 바로 지브이로 넘어가나요?
목록 목록 링크 목 지브이 캐
예.
중간에 케이케이가 있는데 그건 빠져먹었고.
다 빠, 아까와 똑같습니다. 다 빠지고, 다 빠져 있습니다. 뭐. 그리고 십이 세 관람가 틀, 또, 그것도 틀린 정보고, 더구나 또 이거는.
어, 십팔 세 미만 관람 불가, 그 다음에 뭐 배리어 프리 자막 상영, 이런 글자는 읽어주잖아요.
예, 예.
그러면 어, 동그라미 안에 십팔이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동그라미 안에 케이케이가 들어가 있고, 그럼 그 글자도 읽어줄 수 있다는 뜻이네요.
예. 그쵸? 그 읽어주세요.
기술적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
할 수 있죠. 아, 그게 바로 대체 텍스트, 그게 바로 대체 텍스트입니다. 그게 바로. 아까 말한 이미지에 대한 설명을 적어 놓은 게 대체 텍스트입니다. 뭐. 그래서 그걸 갖다가 지금 읽어주는데 그걸 아예 못 읽게 넘어가 버렸어요. 지금 여기 이, 이 홈페이지는 보면은. 케이케이라는 뭐 글자 이미지 이렇게 적어 놓고, 그 다음에 이게 이런, 이런 내용이라는 걸 설명해 주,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해 주면 딱 맞는데 지금 그 이미지에서 살짝 살짝 건띄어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기호가 있다는 것 자체를 지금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시각장애인들은 그냥 모르고 넘어가는 거예요, 뭐.
여기 영화제 홈페이지에서 화면 해설 영화가 몇 편인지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몇 시간이나 걸리겠어요?
모든 영화를 다 뒤집어야 되니까 뭐 한 하루 종일 걸릴, 하루 종일도 모자랄 것 같아요. 뭐 하여튼 한 몇 시간, 수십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뭐. 왜냐면 이 백몇 편 영화를 다 뒤집어야 되니까, 그러려면. 이 십 일간이 그 십 일간 개최된 영화 총 뭐 몇, 몇백 편, 백몇 편인지 이백 편인지 모르죠. 그 영화를 갖다가 다 살펴야겠죠. 그죠? 다 살펴보고 이제 몇 편인가 체크를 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렇게 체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에 상세 페이지를 들어가 버리면 그게 이게 다시 화면에서 영화인지 아닌지를 말을 안 해주기 때문에 이게 불안정한, 그러니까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른단 말입니다, 보면. 그래서 괜히 예약을 끊었다가 화면에서 영화가 아니면 그 낭패를 보게 되는 거죠. 뭐 이런 경우에는. 시각장애인한테는 이런 영화 한 편 보려면 정말로 완벽하게 확실하다. 아, 이거, 이 영화가 화면에서 제공된 영화라고 확실하고, 확실하게 인지하고 가려고 한, 한다면은 정말 한 뭐, 한 뭐, 뭐, 뭐 며칠은 걸릴 것 같습니다. 이거, 이걸. 이것만 잡고, 정말로. 근데 그 전에 이미 포기하고 버리겠죠. 머리 아파서. 그래서 그렇게 영화를 선택하고 또 예매를 하려고 했더니 뭡니까? 온라인 예매에서는 무조건 예매 완료로 다 뜨기 때문에 역시 거기서도 또 포기. 왜냐면 현장 구매도 또 안 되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혼자서 영화 보기는 힘든 거죠.
예매를 통해 본인 휴대폰에 저장되는 모바일 티켓이 있어야만 극장에 있는 영화 의전당 시네 마운틴 건물 입장이 가능하다. 점.
자, 모바일 티켓만 있어야, 모바일 티켓만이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목록 시작 개인정보 처리 방침 링크.
네, 일단 온라인 예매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금 온라인으로만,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고 지금 그 현장 판매는 지금 불가능하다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온라인 티켓을 갖다 모바일로 받은 것만 인정이 돼서 그, 그 모바일 티켓만 보, 티켓이 있을 때 이제 비로소 입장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온라인 예매가 가능한지 한번 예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 문자 영어 한이응 예 예매 문자 폰 이 사 사 폰 이상훈 빈줄 휴대폰 번호 영일영 콤보 상자 편집창 지 반영 목록 다음으로 그래픽 링크
한 명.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페이지 열림 부산구 이천이 이십팔 이십삼 삼 일 이십 이십일 이십 구백십칠 백 문석 동그라미 버튼
이십사 일 했는데 왜? 뭐지 이거?
지금 화면에 알림창이 하나 떴거든요.
예. 아, 예, 예. 지금 보면 알림창이 떴는데 알림 떴다고, 알림창이 떴다고 말을 안 해주니까 제가 다음으로 넘어갔다가 뭔가 좀 헷갈린 게 있는데 지금 밑에 보니까 알림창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목록 상영 등급
아, 매진되었다고 뜨네요.
괄호 닫고
원래 알림창이 뜨면 바로 알려주는 거 아닌가요?
예, 알려주, 알림이 떴다고 알려줘야 됩니다. 알림이 떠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알려줘, 알려줘 버리면은 제 같은 시각장애에서 알림이 뜬지 안 뜬지 모르고 계속 이제 여기서 계속 여기서부터 계속 헤매고 시작한 거죠. 요 밑에까지 안 내려가 보고, 왜냐면 다음으로 뭐 계속 누를 거야 아마.
다음으로 방문한
여기서부터 계속.
페이지 열 알림 해당
응. 근데 이걸 알려주지 않으니까 시각장애는 지금 알림이 뜬지 안 뜬지 모르고 계속 여기서 계속 다음으로만 무한반복하고 앉아있을 거야.
다음으로 방문한
뭐 이런 위험이 있는 거지. 이런, 이런 경우도. 이런 알림창이 있으면 반드시 이 전백 시각장애인들 알, 알, 알 수 있도록 알림이 떴다고 경고를 해줘야 됩니다. 하여튼. 어. 이런 식으로 알린 것은 알 수가 없죠, 사실은.
A 열 일 육 번 서 예매 완료 좌석
예매 완료. 예매 완료 좌석인데 링크가 걸려요, 이게 보면.
이 열 이 번 좌석 예매 완료 좌석 링크
아니, 예매 완료, 어, 좌석 링크 이렇게 나오나요?
A 열 십육 번 좌석 예매 완료 좌석 링크
예.
그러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가능하단 말인지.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아마 예매 완료란 말이 이게 가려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링크가 잡히니까.
예매 내역 에이에이 열일 번 좌석 예매 불가 좌석 A 열이 번
그러면 예매 완료가 아니고 예매 가능, 좌석 링크 이렇게 해야 돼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돼야 되죠. 근데 지금 여기는 예매 완료라고 뜨죠, 지금 완료라고. 또 어떤 건 예매 불가도 있고, 예매 불가랑 예매 완료는 또 뭔 차이인지도 잘 모르겠고.
에이에이 열일 번 좌석 예매 불가 좌석 A 열 A 스페이스 A
제가 만약에 이걸 글, 이렇게 쭉 내리면서 봤으면은,
예매 불가 좌석 A 열칠 번 좌석 예매 불가 좌석 A 열팔 번 좌석 예매 불가 좌석 A 열십삼 번 좌석 예매 완료 좌석 A 열십사 번 좌석 예매 불가 좌석 A 열십오 번 좌석 예매 불가 좌석
예, 이게 그냥 밖에 쭉 내리면은 실제로는 매진이 된 거예요, 매진. 여기도.
A 열십육 번 좌석 예매 완료 좌석 버튼 G 열십삼 번 좌석 예매 완료 좌석 링 E 열이 번 좌석 예매 완료 좌석 페이지 열림 줄 카드 번호 편집창.
세 군데밖에 딱 잡히네요, 링크가. 자, 여기 한번 들어갑시다.
다음으로 그래픽 링크.
네, 여기까지는 가능한 것 같습니다. 카드까지 하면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보면 일단 온라인 예매는 가능한 거네요.
가, 아니죠. 그 좌석에서 사실은 좌석 선택에서 이제 불가능한 거죠. 왜냐하면은 모든 게 예매 완료 또는 예매 불가였으니까 아마 예매 불가는 지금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한 칸 건너 한 칸 이렇게 앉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사실은 못 앉는 자리 예매 불가, 그 다음 앉는 자리 예매 완료. 시각장애인들은 사실은 이걸 탭을 안 눌러봤을 때는 이게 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자리인지 아니면 선택을 못하는 자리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이걸 제가 작년에 제가 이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해보는 거지, 처음에 이거 한 사람들은 여전히 이거 이 부분 안 고쳐졌어요. 뭐 그대로 그대로. 그러니까 뭐냐면 시각장애인들한테는 무조건 예매 완료라고 뜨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좌석을 선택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일 번 좌석 예매 불가 좌석 A열 십삼 번 좌석 예매 완료 좌석 A열 예매 불가 좌석 A A
그 기술적으로 어려운 건 아니고 예매 가능이라고만 텍스트가 뜨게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보면 예매 완료는 예매 완료라고 뜨게 하고 그거, 그거, 그거만 해주면 되는데 무조건 예매 완료라고 뜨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예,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부산국제영화제 같은 경우에 이제 매년, 매년 홈페이지에 접근성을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막 개선 요청 공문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뭐 언론 보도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연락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음, 한번 연락을 받았는데 어떻게 받았냐면은, 어, 그 국제, 부산국제영화제 측으로부터 어떻게 받았냐면은, <clears throat> 따로, 어, 따로 접근 그, 그 시각장애라든지 어떤 뭐 장애, 그러니까 따로 그 배리어 프리 페이지, 시각장애인 관련된 페이지를 따로 만들어서, 페이지를 따로 만들어서 시각장애인도 충분히 어, 예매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영화 시간표를 뭐 이용한다든지 뭐 그렇게 이용할 수 있도록 따로 만들겠다라고 답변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 근데 그 이제 몇 년 전이고요. 그거는 몇 년 전이고 뭐 작년에도 그렇게 되지 않았고.
그 어떤 식으로 좀 돼 있으면 좋겠습니까?
자, 아까, 아까 저 검색할 때 그 검색의 범위를 넓게 해줘갖고 배리어 프리 영화만 따로 검색되게 만들면은 제일 간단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대체 텍스트 돋보기로 됐다고 그걸 대체 텍스트 안 다니까 검색 자체를 못하니까 그 대체 텍스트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예매에서는 아까 말했지만 좌석 예매 완료 이렇게 예매가 가능한 것은 예매 가능이라고 뜨게 해줘야죠.
일 번 좌석 예매 불가 좌석 A열 십삼 번 좌석 예매 완료 좌석 A열 예매 불가 좌석.